여기 배당주 분석하는 유튜버가 있습니다. 5년 동안 매출이 2배 넘게 상승했습니다. 잘 나가는 모회사도 있습니다. 10년 연속 배당을 주는 주식입니다. 과연 어떤 종목일까요? 오늘도 황금거북이와 함께 공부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꼬북꼬북 하시죠. 투자의 시작이 되는 재무제표를 보겠습니다. 매출액은 상승 추세입니다. 5년 동안 2.2배 상승했습니다. 거기다가 5년 연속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도 잘 기록합니다. 다만 영업이익률은 4%에서 14% 사이로 낮은 편입니다. 2021년에 당기순이익이 제일 높습니다. 그리고 매출은 매년 상승하기는 했네요. 최근 분기 매출액은 보합 추세입니다. 그래도 최근 모든 분기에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을 기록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2024년 3분기의 매출은 하락했지만 이익은 상승했습니다. 하지만 직전 분기 대비 실적은 감소한 모습입니다. 5년 평균 ROE도 10% 이하입니다. 아무래도 영업이익률이 낮기 때문일 것입니다. 미래 성장성은 낮아 보입니다. 높은 부채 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 금융주식일 가능성이 높은데요. 참고로 부채 비율이 3년 동안 상승하고 있습니다. 600%대에서 800%대로 상승했습니다. 유보율은 크게 오르지 못해서 아쉬운데요. 재무 안정성은 조금 아쉽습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현대차 증권입니다. 시청자 종목 분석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증권 업종입니다. 황금거북이가 좋아하는 배당 주식이고 시가총액 3천억대의 중형 주식입니다. 재무제표는 좋은데 재무 안정성과 ROE가 아쉬운 현대차 증권입니다. 고점 대비 61% 하락했습니다. 현재 주가는 전염병 시기의 수준과 비슷한 주가입니다. 이렇게 주가가 하락하는 이유를 생각해보면 2024년의 아쉬운 실적 때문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최근에 있었던 유상증자 때문이라고도 보는 중이지요. 기업 개요를 보겠습니다. 1955년에 설립되어 역사가 긴 현대차 증권입니다. 그리고 2008년에는 현대자동차 그룹의 계열사가 되었습니다. 현대차 증권은 미래 성장성이 다소 낮은 증권 업종에 있습니다. 그리고 주요 주주가 45% 보유 중이고 외국인은 겨우 3% 정도만 투자 중입니다. 참고로 미래에셋증권은 외국인이 14% 투자 중이지요. 차이가 왜 있는지 뒤에서 천천히 찾아보겠습니다. 현대차 증권의 전체적인 자산은 증가 추세입니다. 아무래도 유가증권 부분에서 자산이 증가했기 때문이겠죠. 그러나 내수 위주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래 성장성이 높다고 보기가 어렵지요.
뉴스를 보겠습니다. 현대차 증권도 주주총회가 있었습니다. 최근에 황금거북이는 문배철강과 한국토지신탁 주주총회 관련 분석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요. 현대차 증권은 배당 주식이지만 주식을 보유하지 않고 있어서 주주총회에 갈 수가 없지요. 아무튼 현대차 증권의 주총장에서도 유상증자 불만이 나왔습니다. 거기다가 배당금도 500원이 아닌 180원으로 확정되었습니다. 유상증자와 배당금의 감소는 주가 하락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전통적인 투자 기준으로 현대차 증권 주식을 보겠습니다. 증권 업종의 평균 PER은 8배인데 2024년 3분기 현대차증권의 PER은 7배입니다. 업종 평균보다 조금 낮습니다. 5년 기준으로 보면 보통 수준입니다. 그럼 PBR은 어떨까요? 2024년 3분기 PBR은 0.27배를 기록 중입니다. 5년 기준으로도 제일 낮은 수준입니다. 황금 거북이가 좋아하는 배당 부분을 보겠습니다. 현대차 증권은 배당 성향이 낮습니다. 매출은 상승했지만 이익이 감소했기 때문일까요? 배당 수익률도 예전에는 높았는데 2024년 12월 결산 배당금은 180원으로 확정되었습니다. 2021년에 678원을 시작으로 2022년 466원, 2023년에는 339원, 2024년에는 180원으로 줄어들었습니다. 배당금이 감소하면 배당 매력이 떨어지겠죠. 그래도 현대차 증권은 10년 연속 배당을 주는 주식입니다. 현대차 증권의 모회사는 현대자동차입니다. 현대차 주식의 재무제표를 보겠습니다. 역시 매출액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영업이익도 상승하기는 했지만 2024년에 소폭 감소하는 모습입니다. 그래도 좋은 재무제표를 유지하고 있지요. 현재 주가는 고점 대비 30% 하락했습니다. 그래도 현대차 증권보다 배당을 많이 주는 편입니다. 오히려 현대차 주식의 배당률이 5%대지요. 현대차 증권 주가가 하락할 요인은 무엇이 있을까요? 영업이익이 감소했습니다. 아쉬운 재무 안정성의 미래 성장성도 낮습니다. 배당금도 감소했고 유상증자도 최근에 했지요. 그리고 내수 위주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현대차 증권 주가가 상승할 요인은 무엇이 있을까요? 안정적인 모회사 현대차가 있습니다. 저 PBR 매력이 있지요. 배당금은 줄어도 10년 연속 배당을 주는 중입니다. 현대차 증권의 현재 주가는 저점 구간이자 저평가 구간입니다. 저평가 구간은 5,000원부터 5,750원 사이입니다. 그런데 영업이익이 줄었고 유상증자 이슈도 있었습니다. 배당금도 줄어서 최근에 주가가 하락하고 있고 이 하락 추세가 언제까지 진행될지 정확히 맞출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매출은 5년 연속 상승 추세였던 현대차 증권입니다. 매물대는 8,000원에 있습니다. 황금거북이의 현대차증권 주식 요약노트입니다. 재무제표상 매출은 상승했지만 이익은 감소 추세입니다. 재무 안정성을 보면 부채 비율이 높습니다. 그래도 주가는 낮은 편입니다. 배당 연속성은 있는데 배당금은 낮아졌습니다. 전통적인 투자 기준의 저 PBR 주식입니다. 미래 성장성으로 보면 내수 위주로 사업을 하고 ROE가 낮습니다. 황금거북이는 현대차증권 주식에 대해 별점 5.5점을 제시합니다. 모회사는 좋지만 현대차증권은 대체 투자가 가능한 주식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관심 의견만 제시하겠습니다. 현대차증권과 같은 업종에 있는 미래에셋증권입니다. 미래에셋증권은 대형 주식이고 업종 대장 주식이기도 합니다. 황금거북이가 3월 셋째 주까지는 보유하고 있다가 전량 매도를 하기는 했습니다. 그 이유는 지금 주가가 고평가 구간 영역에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미래에셋증권의 주가는 3년 연속 상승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동일 기간 현대차증권 주가를 보면 3년 연속 하락 추세입니다. 같은 업종에 투자를 한다면 황금거북이는 미래에셋증권 주가가 저평가 구간으로 내려갈 때 투자를 할 것 같습니다. 현대차증권에는 손이 잘 안 가네요. 아무래도 미래에셋증권은 업계 1위에다가 배당 매력이 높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리고 주가가 더 저렴한 우선 주식도 있습니다. 그에 비하면 현대차증권은 조금 아쉬운 모습이 있지요. 물론 투자의 책임은 매수 매도 단추를 누른 본인에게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후원은 황금거북이가 더 좋은 배당 주식 정보를 찾는 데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배당 주식을 좋아하고 투자하고 공부하는 황금거북입니다. 감사합니다.